이해하면 무서운 이야기. 기억상실증. 이제 이야기 아시는 분은 안 봐도 됩니다. 이해하지 못하신 분은 봐주시기 바랍니다. 나는 미래가 궁금했다. 나는 왜냐하면 전교 일 등. 이제 대학교에도 학설대. 미래가 언제 될까 이렇게 했다. 이천이십오 년이기 때문에 내가 한 마흔 살 되면 알게 되겠지? 나는 그거를 까먹었다. 해선 댓글에 해설 자기가 까먹었다는 거 사실 자기가 기억상실증이었다. 처음에 말했던 것은 사실 미래였다. 어제 엄마 아빠가 주인공을 미래로 보내버린 것인다. 봐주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, 댓글까지 남겨주세요. 안녕!